허생은 남산 아래 오막살이 집에 살고 있었어요. 허생은 독서를 좋아했지만 몹시 가난했어요. 아내가 하루하루 바느질을 해서 겨우 살고 있었죠. 과거도 보지 않으면서 책은 무엇 때문에 읽는 게요? 장사할 돈이 없으면 도둑질이라도 해야 할 것 아니요. 아내 푸념을 들은 허생은 한숨을 쉬며 집 밖을 나섰어요. 허생은 그 길로 서울의 부자 변씨를 찾아갔어요.
내가 무엇을 해보려고 하나 집이 가난하여 밑천이 없으니 돈 만냥만 빌려주시오. 뭐라? 허!
비록 허생의 차림새는 볼품이 없었지만 분명 보통 사람이 아닌 듯 했어요.
좋소. 그렇게 하리다. 여기 딱 만냥이요.
만냥을 손쉽게 얻은 허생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안성은 경기와 호남의 갈림길이고 충청도와 전라도, 경상도 이 삼남의 요충이렸다.
허생은 그 길로 내려가 안성에 바로 집을 마련했어요. 다음 날부터 그는 시장에 나가서 대추, 밤, 감, 배, 석류, 귤, 유자 등 과일이란 과일은 모두 사들였어요. 이렇게 되자 과일은 모두 바닥이 났지요. 양반집에서는 잔치나 제사를 지내려고 해도 과일을 구경하지 못해 제사상도 제대로 갖추지 못할 형편이었어요.
잔치는커녕 제사도 못 지내고 있어. 제발 과일을 파시오. 제발 과일을 파시오.
허생은 자신이 과일을 샀던 것보다 몇 배 많은 돈을 받고 과일을 팔아 부자가 되었답니다.